수의 계산에서 47 나누기 13은 13분의 47 분수의 모양으로 나타낼 수 있고 직접 나눗셈을 통해 몫과 나머지를 구하고 이를 통해서 47은 13 곱하기 3 플러스 8, 즉 등식의 형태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식의 계산도 마찬가지죠. 분수의 모양으로 나타낼 수 있고 직접 나눗셈을 통해 계수를 맞춰야 하므로 2x를 곱해주면 2x 세제곱, 2x제곱, 2x 빼줘야 되죠. 그리고 마이너스 3을 곱해서 빼주게 되면 나누는 식보다 낮은 차수, 즉 1차식 또는 상수항이 나타나는데 이것이 바로 나머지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 3차식을 몫과 나머지를 이용해서 수의 계산과 마찬가지로 등식의 형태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1번 몫과 나머지를 구하려면 직접 나눗셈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계수를 맞추기 위해서 2x제곱을 곱해주고 빼줘야 되죠. 또 마이너스 x를 곱해서 빼줘야 되죠. 그리고 마이너스 3을 곱해서 빼주게 되면 나머지가 나타나고요. 이때 이 몫과 나머지를 이용해서 이 3차식을 다음과 같이 등식의 형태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2번 문제도 마찬가지로 직접 나눗셈을 통해서 계수를 맞추기 위해서는 먼저 5x 세제곱으로 곱한 다음 빼줘야 되죠. 그리고 마이너스 5x제곱으로 곱한 다음 빼주게 됩니다. 그리고 5로 곱해서 빼주게 되면 나누는 식보다 낮은 차수인 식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나머지가 되죠. 이렇게 해서 이 5차식을 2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이용해 다음과 같이 등식의 형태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나눗셈에서 중복되는 항들이 다음과 같이 보이고 이를 생략해서 좀 더 간결하게 나타내 보면 전체적으로 x에 관한 내림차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서 문자 x까지 소거를 하고 계수만을 가지고서 나타내 보면 다음과 같이 됩니다. 계산 방식은 나눗셈과 동일하죠. 이렇게 해서 빼가지고 나타내게 되면 결국 나머지 마이너스 12까지 나타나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 구조를 보면 몫과 밑에 나와 있는 계수가 일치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중복된 것을 생략해서 아래쪽에 나타내면 몫과 나머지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나눗셈에서 플러스 2가 갖는 것은 x 플러스 2의 계수입니다. 그러면 이 1차식이 x 플러스 2가 될 수도 있고 3x 플러스 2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플러스 2를 어떠한 1차식인지로 정의 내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x 플러스 2 equal 0, 1차 방정식의 해 x는 마이너스 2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래로 나눗셈에서는 뺄셈의 개념으로 했었는데 부호가 반대가 됐죠. 플러스 2에서 마이너스 2로. 그렇다면 2를 아래쪽으로 내리고요. 곱한 다음 마이너스 2가 되는데 이때는 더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곱하고 8이 됐을 때 더해주면 7이 되고요. 곱하고 마이너스 14를 더해주면 마이너스 12, 즉 몫과 나머지가 일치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1차식으로 나눈 조립제법이 됩니다. 몫은 내림차순으로 해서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7 그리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12가 되겠죠. 그래서 3차식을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몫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7이고요. 나머지는 마이너스 12로 다음과 같이 항등식의 형태로 나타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1차식으로 나눌 때 아래로 나눗셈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과 같이 생략과 생략을 더해서 조립제법이라고 하는 새로운 방식으로 나눗셈을 간결하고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1번 다항식 fx를 x-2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그렇다면 x-2로 나눠야 하니까 2로 조립제법을 해야 되겠죠. 3을 내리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면 바로 나머지가 되므로 몫은 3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7, 나머지는 21이 됩니다. 2번 문제 다항식 fx 4차식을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 x 플러스 2로 나눴으니까 마이너스 2로 다음과 같이 계수를 이용해서 조립제법을 했을 때 1은 내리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면 바로 나머지 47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몫은 x세제곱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10x 마이너스 23, 나머지는 47이 됩니다.
1번 다항식 fx를 1차식 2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몫 qx와 나머지 r. 그런데 이 1차식의 1차항의 계수가 1이 아니기 때문에 2를 괄호 바깥으로 빼고 x 플러스 2분의 1로 나눴을 때는 몫이 2 곱하기 qx가 됩니다. 자, x 플러스 2분의 1로 조립제법을 다음과 같이 해주면 4를 내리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해서 나머지를 구하죠. 그래서 다항식 fx는 x 플러스 2분의 1로 나눴을 때 몫이 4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 그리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7이 됩니다. 여기 이 몫에서 2를 분리해내고 그 2를 다시 x 플러스 2분의 1에다 곱해주면 맨 처음에 물어본 다항식 fx를 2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몫 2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와 나머지 마이너스 7을 구할 수 있습니다. 2번 다항식 fx를 1차식 3x 마이너스 2로 나눴을 때 이때도 x의 계수가 1이 아니기 때문에 괄호 바깥으로 3을 분리해내고 x 마이너스 3분의 2로 조립제법을 해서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해서 fx를 x-3분의 2에 대하여 몫은 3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3 플러스 4가 될 텐데 몫에서 3을 분리해내고 3은 다시 x-3분의 2에 곱해서 3x-2로 나눴을 때 몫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과 나머지 4를 구할 수 있습니다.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반드시 상수항이 됩니다. 다항식 fx를 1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여라. 그렇다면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나머지 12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 식을 통해서 x-1이 0이 되는 x는 1, 그렇다면 1에 대한 함수값은 0이 나타나기 때문에 소거가 되고 결국 12 나머지만 나타나게 됩니다. 원식에서 마찬가지로 1에 대한 함수값을 계산하면 결국 나머지 값이 나타나게 되죠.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점은 다항식을 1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기 위해서 나눗셈이나 조립제법을 통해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원식에 대한 함수값을 통해서 구할 수 있다는 점이죠. 정리하면 1차식 x-a로 나눌 때 나머지를 구하기 위해서는 fa에 대한 함수값을 통해서 바로 나머지를 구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나머지 정리가 됩니다.
1번 다항식 fx를 x-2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2에 대한 함수값, 그래서 x 대신에 2를 대입해서 정리해서 계산을 해주면 마이너스 7이 됩니다. 2번 다항식 fx를 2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 자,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마이너스 2분의 1에 대한 함수값 계산해서 정리해주면 9가 됩니다. 다항식 fx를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6이고 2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2일 때 상수 ab를 구하시오. 먼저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6. 그렇다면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다항식 fx를 마이너스 1에 대한 함수값으로 그리고 정리했을 때 이를 1식으로 놓고요. 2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그렇다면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마이너스 2분의 1에 대한 함수값 정리해서 이를 2식으로 놓고 1식에서 2식을 빼면 b가 소거가 되죠. 그래서 a가 마이너스 23이 되고 이를 1식에 대입하면 b는 마이너스 13이 됩니다. 다항식 fx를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3이고 x 마이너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일 때 fx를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먼저 x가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이 3이 되고 1에 대한 함수값은 1이 되겠죠. 그리고 fx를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즉 2차식으로 나누게 되면 나머지는 1차식이 됩니다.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에 의해 x가 마이너스 1이라고 한다면 x 대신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해서 그리고 마이너스 1에 대한 함수값은 3이 되죠. 여기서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 0이므로 여기까지가 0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3, 이것을 3식으로 놓습니다. 이번엔 x에다 2를 대입하게 되면 그리고 1에 대한 함수값은 1이죠. 그리고 1-1이 0이므로 여기까지가 0이 되므로 a 플러스 b는 1, 이것을 4식으로 놓고 3식과 4식을 더해주면 여기서 2b가 4, 그럼 b는 2가 되고 2를 3식이나 4식에 대입하면 a는 마이너스 1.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본 나머지는 바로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됩니다. 다항식 fx를 x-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3이고 x제곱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x 플러스 5. 다항식 fx를 x-2, x제곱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즉 3차식으로 나누면 당연히 나머지는 다음과 같이 2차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2에 대한 함수값은 마이너스 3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둘을 1식과 2식으로 놨을 때 이 세 식은 표현 방법은 다르지만 다 같은 fx 다항식이라는 거. 그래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식을 1식의 모양으로 바꿔야 합니다. 그래서 이 식에서 이 나머지는 x제곱 플러스 2로 한 번 더 나눠줘야 되죠. 그러면 몫은 반드시 a가 되고요. 나머지도 반드시 x 플러스 5가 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 식에서 두 부분에서 공통 부분이 바로 x제곱 플러스 2, 즉 공통인수가 나타났기 때문에 1식과 마찬가지로 x제곱 플러스 2로 묶을 수가 있고 나머지는 바로 q- 몫이 됩니다. 그래서 1식과 같은 모양을 다음과 같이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식을 1식의 모양으로 만들고 2에 대한 함수값이 마이너스 3이므로 x 대신에 2를 대입해서 정리하다 보면 0인 부분이 나타나고, 그리고 나머지를 정리해 주게 되면 6 곱하기 a는 7, 이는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여기서 바로 a의 값 마이너스 3분의 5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에서 물어본 식의 나머지라고 하는 것은 이 식을 1식으로 모양을 만들었을 때 이 나머지를 x제곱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몫이 a, 그래서 그 a가 바로 마이너스 3분의 5가 되고요. 이를 정리해서 나타내 주기만 하면 바로 나머지가 마이너스 3분의 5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3분의 5가 됩니다. 고차다항식 fx에 대하여 마이너스 1에 대한 함수값을 계산하니 0이 되었다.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나머지가 0이 되겠죠. 이는 x 플러스 1로 나누어 떨어졌다라는 뜻이 되고 결국 인수분해가 되었다라는 말이 됩니다. 정리하면 a에 대한 함수값이 0이라고 하는 것은 x-a로 인수분해가 되고 결국 x-a를 인수로 갖는다는 것, 이것을 인수정리라고 합니다. 다음을 인수분해하시오. 1번 x로 공통인수로 묶어내면 3차식은 계수의 합이 0이 되므로 x가 1일 때 식의 값은 0이 됩니다. 그래서 1로 조립제법을 해주고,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를 해서 전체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4번 문제에서는 x 대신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니까 식의 값이 0, 그렇다면 마이너스 1로 조립제법을 해서 x 플러스 1에 대하여 3차식으로 인수분해하고요. 이때 이 3차식의 계수의 합이 0이 되므로 1로 조립제법을 하면 나머지가 0이 됩니다. 이래서 2차식을 마지막으로 인수분해를 바로 해주게 되면 다음과 같이 4개의 항으로 인수분해할 수 있습니다.